그리고 정신없이 떼가지고 차가 싹 속도 낼라 할 때 내가 꼬리를 딱 잡고 이게 그 승강대에 매달렸던 거예요. 근데 열차원이 거기에서 나를 발로 밀어 던지는 거예요. 진짜로 떨어질 뻔했어요. 그때 떨어지면 저 아마 그 자리에서 즉사했을 겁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대한민국의 영원한 여군 장교이고 싶은 김정아입니다. 충성! 오늘도 김정아티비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리며 김정아티비 언제나 구독, 좋아요, 알람, 댓글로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이 시간에는 북한 여군들이 차에 매달리는 이유, 그 스토리에 대해서 제가 한번 <laughs> 역사를 좀 풀어보겠습니다. 북한 여군들이 차에 매달리는 이유가, 네, 북한에 짐작하신 분들은 짐작하시겠지만, 네, 대중교통이라는 부분이 가장 열악하죠. 그리고 어, 북한의 교통 상황이 그만큼 가장 끔찍한 데는 문제는 부대들이 다 산골에 들어가 있다는 겁니다. 산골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걸어서 많이 다닙니다. 걸어 다닐 만한 거리면. 근데 황해북도 서흥에서 황해북도 은파까지 이렇게 걸어간다는 게 생각처럼 쉬운 일은 아니에요. 전 맨날 거기 다녀와서 아는데. 근데 이게 서흥에서 사련으로 나왔다가 또 은파까지 가고, 이게 계속 그 삼각 구간이 계속 반복이 됩니다. 그래서 한 번은 은파에서 가로질러서 이짝에 저 서흥으로 나가는 그 뒷도로가 있어요. 그 뒷도로를 한번 사용을 해보려고 들어갔다가 내가 길을 잃어버렸습니다. <laughs> 웬만해서 길을 잘 잃어버리지 않는데, 근데 되게 어렵더라고요. 차라리 그거 거기에는 차가 완전히 안 다니기 때문에 무조건 그래서 한 어, 다섯 시간 내지 일곱 시간을 걸어야 돼요. 무조건 걸어야 돼요. 그러니까 한번 거기로 딱 들어섰다가 길을 잃어버린 것도 잃어버린 거지만 이게 차도로 자체가 이게 엉망이다 나니까 차가 지나가는 것도 없고 하니까 정말로 꼬박 걸었습니다. 그래서 야, 조금 덜 돌아도, 삼각으로 조금 덜 돌아도 차들이 좀 많이 다니는 사련을 걸쳐서 은파로 들어가는 게 가장 낫겠다, 이렇게 생각해서 제가 그때 많이 다녔고, 병사 때는 솔직히 차 잡아 타는 거 잘 몰랐어요. 그리고 병사 시설에는 웬만해서 부대 안에 많이 갇혀 있었기 때문에 어디 외출 나가도 네, 지휘관들이 이렇게 나서서 차 잡아주거나 아니면 웬만해서 걸어 다니거나 아니면 기차를 저희 부대 바로 앞에 그 금오리 쪽에 그 강산리역이나 석후역전이 있었기 때문에 그 역전에서 기차를 타고 움직인 적이 많았습니다, 저는. 근데 이놈의 장교가 되고 나니까 아, 부대로 어디 파리를 홀려서 그 고란에다 처박아 난 부대에 저를 보내는데, 그때부터 내가 차 잡아 타는 걸 배우기 시작한 거예요. 길가에서 맨 처음에는 손 흔드니까 안 세워져요. 그리고 이게 차 잡아 타는 것도 참 요령이 있는데, 민간인 분들하고 같이 이렇게 쭉 장사꾼들이 쫙 모여 있는 데 있습니다. 거기 같이 서 있게 되면 <laughs> 절대로 못 타요. 오히려 밀려요. 왜냐면 그 장난 아니거든요. 그 장사짐이라든가 사람들이 정말 개때처럼 달려볼 땐 장난 아니에요. 그러면 오히려 거기에서 떨어져 있습니다.
저쯤에서 사람 태우고 아니면 차 사람 태우기 전에 어, 고갯길이라던가 커버 도는 길이라던가 요런 데 딱 매복에 있습니다. 매복에 있다가 차들이 커버를 돌 때는 속도를 싹 낮춰요. 그리고 고갯길 올라갈 때는 북한의 차들은 여기 한국처럼 휘발유 차들 뭐 이런 스포츠카들이 아니라서 쌩쌩 못 달리고 어정어정 기어갑니다. <laughs> 그럴 때는 가서 그 뒤에 적재함을 훌 올라타죠. 근데 이게 문제는 장교가 되니까 병사들을 거느리고 갈 때가 많습니다. 특히 제일 힘들 때가 영양실조 환자들. 영양실조 환자들 데리고 갈 때는 한 개 분대 아니면 뭐 한 세 명 내지 다섯 명 정도를 항상 인솔을 하고 다녔는데 얘네 걷지를 못하는 거예요. 못 가겠다고 아예 길바닥이 정말 배짜라 하고 나가 눕습니다. 그때는 어떻게 하겠어요? 얘네를 숨겨놓습니다. 일단은. 그 커버 탁 도는 데다 얘네를 딱 숨겨놓고, 그리고 제가 앞에 나가서 탁 예쁘게 웃죠. 그럴 때는 아 그때는 예쁘게 웃어줘야 돼요. 그래서 탁 경례를 합니다. 어느 데다 활짝 웃고 여기 쏘이가 그 가운데 탁 나가서 탁 웃게 되면 진짜로 차들이 서거든요. 운전수들이. 그래 딱 선 다음에 운전대 운전석에 올라타서 운전대를 딱 잡고 야 다 나와 이러고 소리집니다. <laughs> 그럼 운전수가 그 다음에 당황해서 막 갈라고 이러면 아 기다리라고 왜 그러냐고 이러고서 애들 적재함 태우고 이렇게 가는데 이게 안 될 때가 있어요. 이제는 하도 여군들한테 당하니까 이제 운전수들도 요령이 터가지고 차를 안 세우는 거예요. 경례를 했는데 야 니네 경례했는데 차 안 세워? <laughs> 그 다음에 이게 고갯길들이 구빈도리가 우리 저 여기 어디 설악산이라던가 이런 저 강원도 가는데 그 고갯길들 막 뺑글뺑글뺑글 대는 데 있잖아요. 북한도 그런 고갯길이 많거든요. 그럼 이 고갯길에서 놓쳤으면 이걸 가로질러서 앞으로 가게 되면 나는 차가 다음에 오는 이 앞에 와 있습니다. 그때부터 우리 병사들은 밑에서부터 들고 뛰어오는 거예요. 그리고 앞에 가서 그 다음에는 이제는 매달리는 거죠. 차가 이제는 내가 오면 속도를 늦추는 게 아니라 속도를 더 빨리 달립니다. 그럼 빨리 달릴 때 나 혼자 탈 때에는 뒤에 적재함을 올라타는 게 쉽지만 내가 딸린 식구들이 있어요. <laughs> 나한테 딸린 이 혹동이들 어떻게 해요? 그 혹동이들 태워야 되니까 그때는 난 무조건 운전석에 딱 매달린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운전석은 이게 발이 낮기 때문에, 그리고 운전대를 함께 잡을 수가 있어요. 그럼 운전석은 영락없이 서요. 그러니까 위험은 하죠. 그러다 사고 나면 어찌겠습니까? 대한민국에서는 그런 짓 절대로 안 해요. <laughs> 근데 북한에서는 그게 그렇게 해야 살아요. 그래가지고 딱 세우게 되면 운전수도 야! 그 다음 뭐 입에서 막 욕이 나오고 저거 하죠. 그래서 쟤네 보라고, 당신 여동생 같으면 저렇게 내버려 두겠냐고. 그 다음부터 이게 인성적으로 뭐 감성 공격이 이제 들어가 버립니다. 그러면 할 수 없이 운전수들 어떻게 못해요. 왜냐면 애들이 하도 불쌍하니까. 영양실조 걸린 애들 정말 보기만 해도 정말 어, 민간인 분들은 정말 지 정신밥을 있는 걸 이렇게 쪼개줄 정도로 그렇게 그렇게 솔직히 먹고 사는 데가 힘든 지역인데도 영양실조 애들을 보게 되면 정말로 어, 민간인 분들이 많이 우십니다.
결국 운전수도 뒤에 꼬라지 보면 그 다음 오는 게 그 이러면서 오는 거예요, 애들이. 그래서 차를 다시 뒤로 빠꾸해서 태우고, 그리고 어디 가니? 이래서 여단 군의소로 들어가면 된다. 이래가지고 그 지역에 이 산골이라는 게 그 지역에 모두가 다 압니다. 그래서 어, 팔일오 그 오일팔 여단 군의소로 가달라 이러면 그 다음에 차가 그저 여단 군의소 마당 앞에까지 딱 가서 내려주고, 야, 내 니네 다시 만나면 내 진짜다. <laughs> 너네 제발 다시 만나지 말자. 그러니까 이 차가 지연이 되는 거예요. 자기네 가야 될 길이. 어쩔 수 없는 거죠. 그리고 보낼 때가 있어요. 그러면 그 다음에 저희가 또 타는 게 뭐 트락도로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타는 게 더 위험합니다. 왜냐하면 그 가운데 연결고리 있잖아요. 병사들 한번 저 뭐야 저희 부대가 아니고 그게 어디 다른 부대였는데 병사들이 작업 끝나고 부대를 복귀하는데 트락도로 하나 지나가는 걸 잡아타겠다고 얘네가 확 매달렸어요. 근데 뒤에로 매달리고 바퀴에 매달린 친구들이 다 있는데 뒤에로 매달린 게 솔직히 제일 안전하긴 합니다. 근데 바퀴에 매달린 데는 바퀴, 바퀴가 이렇게 되고 요 안에 쇠가 고정 쇠가 있잖아요. 요 쇠 축을 탁 디디고 올라서는 요령이 있어요. 근데 이 바퀴를 잘못 디디게 되면 이게 바퀴 발이 말려 들어가거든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차를 탈 때 얘기를 합니다. 야, 바퀴 절대로 밟지 마라. 축을 밟아라 하고 알려주고, 뒤에서 매달리는 친구들한테는 그 항상 뒤에 있는 이런 턱이 있어요. 북한은 그 옛날 차들이 그 턱에 많이 매달리게 합니다. 그리고 조금 힘든 친구들은 조금 나이 있거나 조금 날려간 친구들은 나중에 타게 하고, 힘이 약하거나 조금 비들비들한 <laughs> 친구들은 먼저 태우고 엉덩이 밀어서 먼저 확 태워버리고 그리고 타고 하는데, 이 중에 딱 한 놈이 뒤쪽하고 옆쪽을 안 매달리고 이게 트락터로 그 트랙터 그 앞 대가리하고 이 뒤에 적재함 연결고리에 매달린 거예요. 근데 일이 안 될라 하니까 그 연결고리에 이게 쇠가 하나 딱 박혀 있는데 그 쇠 옷자락이 끼면서 얘가 그 밑으로 말려 들어간 겁니다. 그래서 그때 즉사를 거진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사건이 있은 후에 어, 부대들 이거 작업 끝나고 부대로 복귀할 때 힘들어도 무조건 행군으로 들어가라. 그것도 하나의 훈련이다 라고 <laughs> 지시가 내려오더라고요. <laughs> 별로 어이없는 것들이. 나중에 이게 남자 군인들도 그래서 차를 잡아탈 때 사고가 상당히 많이 나는데, 특히 그때 제가 뭐 전에 그 동계훈련 관련돼서 말할 때 저희 이대대 부대하고 저희 여성 보병 부대 오대대하고 합동훈련을 많이 한다고 했잖아요. 그때 같은 이대대에서 저, 저희 소대와 합동훈련을 하던 그 부소대장이 저를 좋아한다는 얘기 살짝 한 적이 있습니다. 북청 친구인데. 근데 그분이 차 사고로 사망을 한 거예요. 그 체격이 정말 이렇게 좋았어요.
근데 그게 지금 군대들이 하도 이게 차들이 지나가면 무작정 막 매달리고 이러기 때문에 그 문제가 민, 사민들, 이게 민간인 분들 입장에서도 상당히 좀 예민했죠. 근데 군인들은 빨리 가야 되니까. 근데 거기에서 아마 싸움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이게 어, 자기가 살던 고향인데 그 지역의 민간인들하고 이게 소통이 안 돼서 결국 싸움이 났는데 매달린 사람을 아마 떨어뜨린 것 같더라고요. 근데 떨어진 게 잘못 떨어져서 이게 바퀴 밑에 들어가면서 그 자리에서 즉사했다고 들었습니다. 그런 안타까운 사건들이 가장 많아요. 실제 차에 매달리거나 열차에 뭐 저희가 매달리는 게 뭐 자동차만 매달리겠습니까? 열차도 매달리고요. <laughs> 네, 매달릴 수 있는 데는 다 매달립니다. 열차에 제가 한번 매달린 적이 있는데 차가 딱 떠나기 전에 이 경무관 이놈이 꼬장질을 하느라고 제 신분증을 뺏어가고 경무관실에 들어가 버린 거예요. 그래서 들어가서 왜 그러냐고 이러고서 그 다음에 거기에서 놔달라, 나도 함경도 출신이다 이래서 간단히 소통을 하고 아 그래? 이러고서 건드리면 안 되겠다 싶으니까 일단 제 신분증을 놔줬는데 이놈 새끼가 신분증을 줄 때도 얼마나 괘씸하게 줬냐면 차가 서서히 빽 하고 출발을 할 때 내 신분증을 딱 줬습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신분증 딱 뺏어가지고 그 자리에서 주머니에 이었고 그 다음 백 미터 달리기를 했죠. 백 미터 달리기를 해서 어, 아마 그 거리가 그때 한 백 미터 조금 안 됐을 때예요. 백 미터가 조금은 안 됐던 거예요. 역전 군내기 때문에. 출구표 있는 그 짝에 이제 경무관실이 있고 역전 홈이 저 짝에 있었습니다. 그러면 그 거기에서 철길에서 지금 차가 쭉 떠나는 거 서서히 출발하는 거 보고 내가 이 문에서 뛰쳐나온 거예요. 그리고 정신없이 떼가지고 차가 싹 속도 낼라 할 때 내가 꼬리를 딱 잡고 이게 그 승강대에 매달렸던 거예요. 근데 열차원이 거기에서 나를 발로 밀어 던지는 거예요. 진짜로 떨어질 뻔했어요. 그때 떨어지면 저 아마 그 자리에서 즉사했을 겁니다. 그러니까 발로 달리는 차에 매달린 걸 걔는 단속할 의무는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이미 차는 속도를 냈고 내가 내릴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어요. 속도 내는데 내가 그냥 올라탄 거죠. 올라탔는데 그 자리에서 내 족대를 밀면서 발로 내 배를 걷어차니까 내가 그 발을 확 잡아버렸습니다. 그리고 이 승강대를 잡았던 손을 다시 걔 족대미를 이렇게 같이 잡았습니다. 같이 떨어지자. 어, 넌 나 여기서 떨어지면 내 죽는 거 뻔히 하는데 넌 같이 떨어져. 이렇게 걔 족대미를 딱 잡으니까 그 뒤에 열차원 두 명이 더 있다가 놀래서 이렇게 둘이 다 동시에 떨어지게 생겼으니까 그 자리에서 이게 이짝 열차원 몸을 끌어안아가지고 저를 거기다 낚아챘거든요. 그래서 둘 다 그 안에 들어가긴 했는데 그때부터 싸움이 난 거예요. 이 나를 밀어던진 얘가 그냥 열차원이 아니야, 열차 장교였어요. 걔도 쏘이고 나도 쏘이였어요. 둘이서 거기서 그 다음엔 싸우기 시작하니까 이게 군하고 열차원하고의 싸움이라서 이게 경무가 달려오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게 열차원하고 열차 보안원이 달려와가지고 둘을 뜯어 말렸습니다. 그래가지고 <laughs> 저 거기서부터 그냥 청진까지 그냥 그 경무관실 안에 딱 갇혀서 못 나왔어요. <laughs> 열차원 둘 나 벼른다고 해가지고. 그 나중에 그 열차원 한 명이 저 경무관실에 왔더라고요. 응, 꼭 그렇게까지 해야 돼. 야, 니들은 사람 매달린 거 알면서 꼭 그렇게까지 해야 돼. 니 거기서 떨어지면 나 즉사할 거 니 뻔히 알면서 그랬잖아. 이랬더니 너 어디 출신이야? 야, 청진 출신이다. 왜? 니네 청진 바닥 내가 니네보다 더 잘 알아. 이랬더니 같은 청진 출신이라는 이 고향에 대한 그, 음, <laughs> 그 공감대 때문에 결국 나중에 화해는 했는데 저 족대미, 내가 그 족대미 잡았던 걔는 끝내 나한테 오지는 않았습니다. 북한에서 살아가려면 이렇게 열차를 잡아타거나 자동차를 잡아타는 기술은 기본적으로 알지 않으면 그 세상에서도 못 버텨요. 못 살아요. 그래서 육군 정책자문위원으로 제가 한번 부대 방문했는데 그 장갑차들 쫙 이렇게 저 뭐야 군용차들을 쫙 해놓으면서 이런 군용차들이 다 저거 됐다, 뭐 새로 이렇게 개발이 됐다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군용차량이 왜 이렇게 손잡이가 많냐고. 북한군 같으면 이거 호양 잡아탄다고, 이 달리는 열, 달리는 자동차 잡아타는 게 일도 아니라고 이러고 내가 그거 자꾸 올라갈 거야. <laughs> 제발 그러지 말라고. 이게 사고방식이 아직도 북한에 많이 머물러 있는 것 같아요. 오늘 방송 <laughs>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네, 오늘 영상 재밌었나요? 오늘 영상 공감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댓글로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대한민국의 영원한 요근 장교이고 싶은 김정아였습니다. 충성!